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박곰희입니다. 네, 저는 유튜브 채널 박곰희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빠꼼이라는 말을 이렇게 채널 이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제가 옛날에 일을, 현업에서 일을 할 때 뭔가 체리 피커 같은 사람들을 우리가 빠꼼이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했었거든요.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까지 심지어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만 있으면 아마 금융사가 망할 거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채널 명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제 채널의 슬로건은 내 돈은 내 손으로입니다. 어, 세상이 많이 바뀌어 가지고요. 지금은 굳이 다른 사람 도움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스마트폰 하나와 어, 내가 일정한 소득, 내 월급만 있다면 우리는 그 스마트폰 안으로 정말 지구 반대편에 있는 월스트리트에 있는 펀드 매니저랑 똑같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옛날처럼 정보의 비대칭성 이런 것 때문에 맡기는 시대가 아니라 지금은 내가 인터넷 찾아보고 내가 투자하고 싶은 걸 찾아가지고요, 스마트폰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서 그런 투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히 뭐 좋은 서비스를 많이 소개해드리거나 그런 것보다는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상품이나 어, 계좌, 이런 세법, 이런 것들 위주로 제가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업계에서는 저를 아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가지고 잊혀지고 있지만 어, 그때 경험과 그런 걸 살려가지고요, 지금은 밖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 그때 배웠던 좋은 것들을 전달하는 일을 음, 하고 있습니다. 되게 직업 만족도가 높고요. 어, 만족도 높은 이유는 제가 안에서 일하면서요, 회사에 들어가서 일할 때는 주로 자산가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전문가들이거든요. 돈도 진짜 많아요. 세상, 세상에는 진짜 나 빼고 돈이, 돈이 다 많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데 절대 잃지 않아요. 진짜 안 잃어요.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안 잃어요. 아무리 뭐 안 좋다, 뭐 미, 미중 무역 분쟁이다, 뭐 브렉시트니 아무 어떤 일이 생겨도 시간이 지나면 거의 다 플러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걸 바라보면서 왜 우리는 이렇게 못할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고요. 그럼 이들이 하는 투자에 대한 그 속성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어떻게든 우리가 개인화 시켜가지고 전달시키려고 노력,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안에 있으면서 와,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이거 왜 안 해요? 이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어, 속도, 우리가 바라는 기대 수익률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상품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불가능하대요. 아예 그런 거 시도는 여러 번 있었지만 항상 원론적인 얘기, 딱딱한 얘기, 고루한 얘기로 그냥 치부되어서 항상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저라도 그 노력을 좀 해보자 라고 생각해가지고요. 우리가 어, 그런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그렇잖아요. 우리 주변에는 뭐 보통 뭐 제일 짜릿한 거 사죠. 엔비디아를 사거나 고버스를 사거나 세배를 사거나 이차전지 제일 잘 나갈 때는 에코프로만 사거나 하이닉스만 사고 있겠죠 지금. 어, 그런 투자가 물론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요. 음, 자산가들은 그러지 않을 거예요. 음, 저는 그건 확실히 압니다. 그들은 그, 그들을 사지 않아요. 어, 명확한 그런 것들을 고르기 전에 우리가 자산 배분이라는 전략을 깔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나의 그 공격, 공격성이 좀 크다. 기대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행동은 그런 종목을 피킹하는 게 아니라 주식의 비중을 늘리는 형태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레버리지가 낀 상품은 평생 쳐다도 안 보는 게 중요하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 꼭지를 준비했습니다. 과일 바구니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마트에서 과일 바구니 만드는 아르바이트를 제가 해봤었는데요. 그때 만들면 바구니 골라야 되죠. 이쁜 거 하나 사야 되죠. 그리고 진열되어 있던 과일들을 몇 개씩 가지고 오라 그래요. 가지고 싶은 것대로 가지고 와요. 그 다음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한 다음에 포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정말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표를 붙입니다. 이게 과일 바구니 만드는 행위인데요. 자, 과일 바구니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계좌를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계좌는 바구니의 역할을 할 겁니다. 상품을 담을 이제 바구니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그 안에서 하나하나씩 담는 상품은 우리는 이티에프를 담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멜론을 몇 개 담을지, 사과를 넣을지, 망고를 몇 개 넣을지 이런 조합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건 자산 배분의 비중의 차원입니다. 이걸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냐면 우리는 사과의 시세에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굳이. 우리는 망고의 작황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요렇게 조합이라는 것이 가지는 장점을 취하는 것, 그것이 자산 배분의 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자관, 투자란, 그리고 이티에프 자산 배분, 마지막으로 연금 준비까지 이렇게 쭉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투자란, 음, 많은 사람들이 투자란 뭐 같아요? 이라면 종잣돈을 모아가지고 주식에 넣어서 뻥튀기를 해가지고 파이어 하는 것. 깜짝 놀랐어요. 그, 맞, 맞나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종잣돈 뭐 모을 수 있는 만큼 몇 천만 원을 모은 다음에 세 배, 세 배 레버리지다 그냥 왕창 때려박아가지고 바바박 뻥튀기 하면 그걸로 조기 은퇴하는 것. 오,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런 문구가 만드는 것도 놀랬, 놀랬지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에 진짜 놀랬는데요. 저는 현업에 있으면서 정말 많은 성공한 투자자를 봤거든요. 정말 많은, 정말 어린 사람도 많고 나이 든 사람도 진짜 많죠. 그분들 중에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미디어가 만들어낸 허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항상 한 백 명 중에 한 명, 아니 백 명도 아니다. 한 천 명 중에 한두 명은 그렇게 되기는 해요. 근데 그들 따라가서는 안 되죠. 그런 범용성이 없는 투자를 쫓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투자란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어, 자산을 모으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된 이제 일화를 말씀드려보면요. 어, 눈치 못 채셨겠지만 제가 고향이 경상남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서울에 와가지고 서울도, 서울도 잘 몰랐지만 어디 가고 싶니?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이제 막 그 예선 같은 거를 한, 한 했잖아요. 이제 입사할 때. 그 통과하고 나서 어디 가고 싶니? 서울에서 부자 제일 어디 많냐고. 그러니까 강남으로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강남이, 전 강이남인 줄 알았는데 강남이라는 지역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처음으로 부자들을 만나게 된 거죠. 저는 찌어지게 가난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뉴스에 나오는 나쁜 사람이라고 배웠거든요. 항상 부자는 나쁜 사람으로만 배웠는데 아닌 거예요. 정말 자수성가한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를 처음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진짜 진심으로. 거의 나이, 나이 서른이 다 돼가지고요. 그 사람들과 밥을 먹고 친해지고 그 사람들의 행동을 점점 배워가면서 제 삶에 큰 변화가 생겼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이제 갓 입사해가지고 대략 지금 기억으로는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급여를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초년생 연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저는 최저임금을 받으며 아르바이트를 하는 기간을 되게 오래 보냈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컸거든요. 우와, 진짜 다 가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거를, 그 돈이 크다고 느꼈지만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은 수십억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과 저는 태생이 다르다, 디엔에이가 다르다고 그냥 치부를 해버렸거든요. 아니, 다른 사람이라고 해서 제 돈으로 투자할 생각은 안 하고요. 저는 이제 갤럭시 신형 사고, 이제 맞춤 정장을 사 입고, 펜디 구두를 신고, 해외여행을 다니고 똑같이 살아, 살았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과 나중에 점점 친해지고 나서 알고 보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가난한 시절을 다 겪어왔다는 걸 알게 되고 그 사람들의 삶의 변화가 너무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친해질 때마다 어, 밥 한 끼, 밥 한 끼 또는 나가서 술 한, 술 한 잔 이렇게 친해지는 기회가 계속 생길 때마다 물어봤죠. 막 호구조사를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 돈 버셨어요? 막 물어보면 아, 나 물려받았지 이러면 이제 빠이빠이 하시고 다음에 가시고 배울 게 전혀 없는 사람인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 딱 얘기하면 옛날에 살아왔던 얘기 쫙 풀거든요. 그들의 공통점을 저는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첫 번째는 그 자산가들 중에 명절이 되면 제가 그 회사에서 선물이 나오거든요. 선물이 나오면 별거 아닌 막 식용유 이런 거 주거든요. 되게 좋아합니다. 자산가들이 식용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그 그런 걸 차에다 실어준단 말이에요. 그럼 주차장, 저희 건물 주차장에 가가지고 어, 멋진 외제차들 많죠. 그 사장님 차 어디 있어요? 바로 앞에 있잖아. 그 앞에 있잖아. 차, 차 어딨냐고. 그 앞에 있잖아. 정말 저희 직원 차는 번지를 한 그냥 외제차들 쫙 깔려있는 와중에 정말 굴러가나 싶은 고물차들이 항상 껴있는데 그게 그, 그 사람들 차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짐을, 상품을 실어주고 오면서 되게 이상한 생각이 들죠.
여러분들도 지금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돈 벌어서 뭐해? 어디다 써? 아니, 계좌에 얼마 있는지 제가 아는데 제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차를 탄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처음에. 나 저렇게 살 거면 부자 안 해 라고 생각했어요. 나 그냥 멋있게 살고 싶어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술자리가 생기면서 제가 물어봤죠. 아니, 사장님 돈 그렇게 많은 거 아는데 차 왜, 왜 안 바꾸시냐고 물어봤는데 너무 의문의 현답이 날라오더라고요. 아니, 박피비 들어봐봐. 자기가 무일푼에 서울 와가지고 이렇게 성공해, 지금까지 성공하기까지 정말 많은 걸 내 돈으로 사봤지만 백 퍼센트 확률로 가격이 떨어진 거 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사는 건 가격이 올라야만 한다는 장, 정말 강한 강박이 있어요. 자기는 예금도 적금도 집도 사봤고 회사도 사봤고 뭐 주식, 채권 뭐 별걸 다 사봤는데 뭐 돌도 사보고 뭐 그렇대요. 별걸 다 사봤는데 가치 떨어지는 건 얘밖에, 가격 아무리 갈고 닦아도 가격 떨어지는 건 얘밖에 없다라는 그 사실이 너무 싫다는 거예요. 놀랬죠. 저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 나는 나 같으면 당장 사겠다 할부로 막 이런 생각하면서 당시 신입사원으로서 되게 허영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집에 돌아와가지고 제 방에 있는 수많은 브랜드 옷들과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월급 타면 항상 쇼핑을 백화점에서 그 다음날 월급, 월급 타면 뭐 사지 하면서 한 달 동안 장바구니 넣었다 뺐다 하잖아요. 넣었다 뺐다 할인하네 쿠폰 넣고 쫙 제 방을 바라보면서 그날 저녁에 깨달았죠. 아, 나는 시간이 갈수록 가난해지겠구나. 돈 되는 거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돈이 작다고 생각했던 저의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월급조차도 모으기, 모아야 된다, 소비재가 아닌 자산을 사야 된다는 것을 저는 서서히 깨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책을 읽고 그런 사람들을 점점 만나면서 사장님 얼마부터 모았어요? 옛날에 내가 한 달에 삼만 원씩 모았지 막 이런 역사 속 얘기를 들어가며 아, 공식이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공식이라는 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인데요. 자, 왼쪽이라는 건 우리가 흔히 오랫동안 뭔가 투자 계획을 세울 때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어요. 월급이 얼마면 월급 받아가지고 청약 빼고 저축 빼고 보험 빼고 뭐 저축 쭉쭉 빼고 월세 빼고 안, 안 남으면 큰일 나고 남은 걸로 적립식 펀드를 넣든 주식 사야지 한 달에 삼십만 원 요렇게 우리는 계획을 짜는 거를 일, 어, 일종의 재무 설계 같은 컨셉으로 많이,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요새 이런 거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졌어요. 이게 막 안 먹힙니다. 아예 안 먹히고 어떤, 어떤 사회 변화, 변화가 일어났냐면요. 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소득이 성장하는 속도보다 시장이, 자산이 성장하는 속도가 훨씬 가팔라지고 있어요. 지금도. 저 때보다 훨씬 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전 세대보다도 더 심해지고 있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거든요. 세상에는 우리가 수익률이나 이런 숫자들을 볼 때 숫자를 결정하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사람이 결정하는 숫자랑 시장이 결정하는 숫자가 있어요. 내 돈이나 내 월급이나 내 자산이나 나의 많은 인생의 것들이 사람이 정하는 데 엮여 있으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행복을 달성하기 어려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시장이 결정해야 돼요. 그래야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오른쪽처럼 바뀌어가지고 세상에 그 유동성이 풀리면서 모든 자산이 급등할 때 사람이 정하는 숫자는 어떻게든 낮추려 끌어내리는 모습을 우리는 봐버렸죠. 그래서 오른쪽처럼 어떻게 되냐면 이제 소득이 있어요. 소득이 없어진 게 말이 안 돼요. <clears throat> 전업투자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자, 소득, 소득이 있고 그 소득을 자산으로 다 보내야 돼요. 어, 일정 기간. 일정 기간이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는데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때는 어, 힘든 게 사실이에요. 옛날에는 이거 안 해도 됐었지만 지금은 해야 돼요. 너무 힘든 보릿고개를 보내야만 하고, 최근에 무언가 투자에 대해서 뭔가를 이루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자산으로 보낸단 말이에요. 그 자산은 코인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주식이 될 수도 있고 채권이 될 수도 있고 해외 주식이 될 수도 있고 뭐든 상관없어요. 저는 중요하다 생각 안 해요. 하지만 많이 보내는 게 중요해요. 대부분의 자산은 결국에 오르기 때문이거든요. 그럼 자산으로 보내면 이 자산이라는 건 시간이 지나면 우리에게 수익이라는 걸 줍니다. 수익이라는 걸 주는데 이 수익은 차익의 형태로 줄 수도 있고 배당이라는 형태로 줄 수도 있습니다. 그, 그 수익을 받게 되면 그 수익을 쓰는 거죠. 내 삶의 조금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그 수익을 점점점 늘려서 내 삶을 조금씩 업그레이드 시켜가는 것, 요게 계속 같이 진행이 되어야 우리가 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어, 점점점 자산도 커지면서 소비도 늘릴 수 있어요. 전 세계에서 투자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죠? 워렌 버핏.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재산이 그렇게 많은데 지금도요, 매일 아침에 자기가 맥도날드, 맥드라이브 출근할, 출근할 때 장이 좋을 때는 삼 달러짜리 버거 먹고 장 안 좋을 때 이 달러짜리 버거를 먹어요. 그 사람도. 그리고 제가 아는 대부분의 요거를 철저하게 지켜가고 있는 많은 투자자들, 그런 사람들의 행동 패턴은 지극히 시장에 연동돼 있습니다. 저도 완전 연동돼 있어요. 우리 직원들도 연동돼 있어요. 이제 제 눈치 보면서 쇼핑 함부로 못해요. 가끔씩 뭐 이상한 쇼핑몰 이렇게 쫙 보고 있으면 제가 뒤에 가지고 일 안 하는 건 상관없어요. 일 안 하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준 급여가 거기 이상 돈도 안 되는 거 그거 사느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일하는 거 쉬고 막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쇼핑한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음, 뭐 살라고요? <laughs> 이렇게 제가 이렇게 견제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근데 제가 모범, 모범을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수익으로만 소비하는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장이 좋을 때는 뭐 백화점도 가보고요. 장이 안 좋을 때는 무신사만 이용하고요.
항상 그렇게 섞여 있고요. 심지어 올 겨울에 되게 추운 겨울이었어요. 겨울이 있어요. 직원들이 난로를 하나 놓자고. 그래서 안 돼요. 지금 장이 안 좋아서 안 돼요. 그 장이 올라오고 나서 일부를 판 다음에 수익으로만, 그동안 그대로 재투자해야 되니까 수익으로만 난로 이만한 걸 사가지고 이 난로를 사준 투자처가 뭐 있는지 거기다가 저희는 메모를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모든 집기들의 종목 이름 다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 연동된 삶을 사는 것도 재미있고요. 중요한 건 무언가의 무언가 배당을, 배당이 들어오는 걸 쓰거나 아니면 무언가 오른 자산을 팔았을 때 그 수익의 일부만 소비를 하고요. 남아있는 거 그대로 재투자하게 되면 저의 잔고는 시장이 어떻게 되든 간에 역성장하지 않잖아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가계부를 적을 때 여러분들 장기 시계열로 내 총 금융자산이 얼마인지 이렇게 메모만 엑셀에다 대고 금액, 총금액 메모만 해봐요. 그러면 그게 시장에 따라서 요동치는 게 초반이거든요. 시간이 지나잖아요. 매우 플랫하게 올라갑니다. 시장과 상당히 무관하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요, 지금 청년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 다 취업을 하셨을 수도 있고 안 하셨을 수도 있고 하실, 하실 예정이시죠. 하, 그럴 경우에 처음에 뭐야 이거 월급 몇 개 작아, <laughs> 이걸로 모으면 십 년 모으면 일억 오천이네, 일억, 집은 십억, 십억인데 뭐 계산하면 답도 안 나오거든요. 그렇게 계산하면서 에이 안 되겠다, 아 남들이 다 이렇게 사는 이유 알겠네 하면서 스페인 여행 가고 그러면 안 돼요. 수익 소비, 수익 소비 해야 됩니다. 수익 소비 하는 거를 아이 습관처럼 만들어 가지고 요 사이클을 계속 돌리, 돌리는 걸 한 십 년, 이십 년 하고 나면요, 나중에 우리가 흔히 바라는 뭐 누더기를 걸친 자산가가 되는 거죠. 저 사람 왜 저렇게 살아? 이러면서. 그 사람들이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수익이 나면 또 쓸 건 쓸 겁니다. 수익으로 소비한다는 거 너무 말은 좋지만 좀 너무 갈 수 있을까? 너무 이론적이죠. 이상적이죠. 하지만 우리가 따라하기 좋은 정말 좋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노벨상. 노벨상은요, 상, 안, 상 타보신 분 있나요? 혹시 노벨상? 어. 노벨상을 타면 상금을 한 십사억 정도 줍니다. 그 다음에 순금으로 된 이만한 메달을 줘요. 그리고 노벨 재단에 있는 사람들이 일도 막 하면서 급여도 받아야 되죠. 그리고 일 년에 열 명씩 십몇 억씩 주려면 대략 얼마가 들겠어요? 상만 한 백사십억 나가죠. 재단 다 돌리려면 일 년에 한 이백억이 든대요. 이백억을 매달 그냥 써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얘기하죠. 이야, 노벨 진짜 부자였나 보다. 엄청나게 다이너마이트 팔아가지고 돈을 진짜 많이 남기셨나 보다. 어떻게 해마다 이백억씩 쓰는데도 남들한테 뿌리는데 백 년, 백 년 동안 주고 있잖아요. 어떻게 줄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비밀은 뭐죠? 노벨 선생님께서 실제로 남기신 거는 사십억이라고 하죠. 중요한 건 그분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건 유언장에 이렇게 적었다고 해요. 내가 다이너마이트를 팔아서 돈을 좀 벌었어. 아, 이렇게 적진 않았겠죠.
돈을 좀 벌었어요. 후대를 위해 투자를 해라고 합니다. 이걸로 투자를 하고 해마다 투자의 수익금의 육십칠 점 오 퍼센트만 떼가지고 열 명에게 나눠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생기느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이 되게 좋을 때 노벨상 타면요, 상금이 올라갑니다. 십오억, 십육억, 십칠억 올라가고 메달이 두껍고 커집니다. 커져요. 장이 안 좋을 때는요, 상금이 십삼억, 십이억, 십일억, 상금이 줄고 메달이 얇아져요. 작아지고. 심지어 금융위기 때는요, 도금해서 줬답니다. 그런데도 백 년째 그렇게 상을 주고 있는데도 지금 재단에는 수천억이 있다고 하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분이 평-, 그 무한대로 돈을 쓸 수 있게, 소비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인가라고 생각했을 때는 수익 소비에, 수익 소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거고, 그 돈은 투자에서 나와야 된다고 미리 다 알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외계인 같아요. 미래에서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우리도 이거를 개인화된 차원에서 우리 계좌에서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월급을 탔을 때도 예를 들면 삼백만 원씩 받는다고 했을 때 진짜 단기적으로는요, 제가 옛날에 백만 원씩 모았었거든요. 쓸 거 다 쓰고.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진짜 저축은 고통이에요. 그 백만 원씩 모았는데 일 년 겨우겨우 모았더니 한 천, 천만 원 이렇게 막 되잖아요. 천만 원이 되니까 오? 어느새 천만 원이 됐네? 그리고 그걸 투자로 모았으면 훨씬 더 큰 돈이 있게 되잖아요. 초반에는 되게 힘들어가지고 이런 수익 소비의 사이클을 만들기 되게 어려운데 참고 마-, 만들어야만 해요. 안 그러면 제, 우리가 끌려다닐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노벨상에서 우리가 들었던 그 수익 소비, 이거를 우리의 삶에 접목을 시켜봅시다. 미국 사람, 미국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배적으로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 사 퍼센트의 룰입니다. 사 퍼센트의 룰은 뭐냐면 내가 얼마를 모으든 간에, 내가 몇 살에 은퇴를 하든 간에 내 자산의 사 퍼센트만 뽑았으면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다라는 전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수익, 이거 일종의 수익 소비인 거죠. 회사를 열심히 다니고 거, 거기는 회사 다닐 때마다 강제로 투자가 돼요. 거의 월급의 십 퍼센트는 퇴사하는 순간까지 주식시장에 그냥 들어갑니다. 자기 또 따로 다 모으죠. 그 사람들은, 어, 개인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금융자산이니까요. 다 투자도 하고 펀드도 하고 주식도 산단 말이에요. 그렇게 열심히 모은 다음에 딱 은퇴가 하고 나면 세계 일주를 떠나잖아요. 세계 일주를 떠나, 보통 팔 개월짜리 코스로 떠난다는데 팔 개월을 돌고 오면 더 부자가 돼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음, 이 사람들은 수익 소비를 하기 위한 철저한 강박이 사로잡혀 있는데요. 교육을 많이 받아요. 그 사 퍼센트의 룰에 사람들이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홀려 있는 거죠. 이런 생각을 가지면 좋아요. 지금 금리 상황에서요. 매달 치킨을 공짜로 먹을 때 우리는 보통 소득을 떼서 쓰잖아요.
월급날이 치킨 먹는 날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소득을 떼서 이렇게 치킨 얼마 안 하는 거 사 먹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우리가 정말 거의 절대 안 깨지는 국채 같은데, 아니면 진짜 우량한 뭐 공사채 같은데 안 깨지거든요. 거기 넣어만 두면 매달 이만큼의 현금 흐름이 지금 나옵니다. 치킨값 정도는. 그러면 원금은 계속 커져가고 거기서 나오는 매달 이자만으로 치킨은 먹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천만 원을 파킹해 두게 되면 한 삼만 오천 원, 지금은 이 이상도 나옵니다. 그럼 저걸로 점점 뭘 할까 뭘 할까? 나는, 나는 자산을 계속 모아가고 걔가 주는 수익 소비하는 게 점점 사이클이 생기게 되겠죠. 제가 이걸 철저하게 시키는데 저희 그 직원 중에 한 명은 이 매달 나오는 게 십만 원이 넘어가니까 체감이 확 되더래요. 매달 월급 받고 나서도 따로 십만 원이 들어오니까 그거는 좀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런 다음에 계속 모아가잖아요. 이제 일억을 넣어두면 삼십오만 원이라는 돈이 지금 매달 나오게 되고 원금은 그대로 계속 가는 그림을 만들 수가 있죠. 이게 모두 수익 소비의 개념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즉 미국 사람들이 우리랑 다르게 은퇴하고 나서 노후를 그렇게 많이 걱정하지 않는 이유는 그때까지 주식 투자를 열심히 하기 때문인 거고, 그 돈이 은퇴할 때쯤에는 목돈이 되어 있잖아요. 출금이 안 되기 때문에 또 투자로 불어나 있기 때문에 목돈이 되잖아요. 이 목돈으로 야 이거 한 달에 사 퍼센트씩 뽑았으면 내 삶의 수준이 어느 정도 쓰면 되는지 그거를 그냥 딱 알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쭉 몇 살까지 살든지. 우리랑은 패턴이 많이 다르긴 합니다. 패턴이. 하지만 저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서는 이 패턴이 되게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미국도 똑같아요. 옛날에 부동산, 부동산이라는 그런 큰 산이 지나갔고 금융의 시대가 뒤늦게 왔잖아요. 그래서 다들 아무도 소유하지 않잖아요. 다 렌트로 하고 여기에 철저하게 완전히 목매면서 자기의 인생을 기대를 하고 이제 맡기게 되는 거죠. 미국 시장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시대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를 우리가 그대로 지구 반대편에서 내가 행동할 수 있어요. 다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너무나 평범한 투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자라는 것은요, 소득을 자산으로 바꾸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익, 자산이 수익이라는 걸 줄 것이고 그 수익으로 소비를 하는 게 어, 가장 이상적인 자산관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수익, 그렇게 모아가는 나의 금융자산이 나중에 사 퍼센트만 뽑아 쓰는 그게 나의 어, 평생의 사, 삶의 질을 결정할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익 소비하실 거죠? 네. 수익 소비하실 거죠? 이제 나중에 친구분들이랑 회사 동료 이렇게 만나거나 하게 되면 친구가 새 옷 사가지고 막 뽐내면서 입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축하해줘요. 이야, 돈도 안 되는 거 소비재, 소비재 샀구나.
어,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나는 이번 달은 아끼고 아껴가지고 그냥 에스피에이 브랜드로 옷 입고 그만큼은 썼다 생각하고 이티에프 샀어. 그냥 미국 주식이나 살려고, 아니면 한국, 한국 주식 시장 샀어. 그렇게 계속 대화가 나와야 되고, 한 몇 년 지나잖아요. 진짜 많이 갈라집니다. 복리가 무서워요. 우리가 살면서 복리를 투자를 하지 않으면 복리를 죽을 때까지 느낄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용하는 대부분의 금융상품은 사람이 정하잖아요. 다 달리해요. 투자만이 온전히 복리잖아요. 그 복리를 저도 신입사원 때 코칠질이들, 저랑 비슷한 그 바보 같은 애들 입사해가지고 이야 막 소비 맨날 비교하고 이러다가 그 삶의 패턴이 조금씩 바뀌어온 친구들이랑 사십 대가 되고 나니까요, 정말 삶의 차이가 너무 커요. 분명히 비슷한 급여를 받아왔고 부모님 도움 없었던 거 비슷한데 한 십 년 지나니까 지금은 너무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도 그 이제 와서 남들보다 빨랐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제 와서 그때 내가 샀던 수많은 신형 아이폰들과 갤럭시들 이런 거 너무 후회됩니다. 부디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열심히 자산 모으셔가지고 수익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시간은요, 어, 개념적인 것들로 채워봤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투자란 자산, 소득을 자산으로 바꾸는 것이고 자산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소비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